아이고, 대표님.
아이고, 우리 나 사장 아인겨. 서울 지하철은 내나고 처음 타보거든요. 현우야, 니 지하철 타봤나?
제 별명이 지박사였어요. 지박사.
지박사 뭔데요?
이게 뭐예요?
눈 감고도 지하철을 타러 갈 줄 알아가지고 지박사라고 서울에서.
야, 내가 졸라 다혈질이거든. 혹시나 니 길 못 잡고 버벅거리면 물어버릴 수도 있다, 길에서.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지하철 타려면 내려가야 돼요? 아, 이거구나. 아, 가봅시다, 지하철역으로. 우리 PD님은 지하철 많이 타봤어요?
저는 뭐 원래 뚜벅이었죠.
그걸로 인해서
근데 이거 얼마예요, 가는데 요금이? 티켓을 어디서 사는데요?
이쪽으로 하셔야 돼요.
아, 잘 안다면서요. 걸어갑시다. 평소 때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무릎이 안 좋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PD님 저수 찍지 그랬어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근데 저는 일부러 좀 걸으려 합니다.
일부러?
예.
혀가 좀 짧으신가요?
일부러가 뭐라지?
일부러? <laughs>
사람들은 쪽팔리니까 이리 오세요. 이거 하면 돼요. 이거 있으면 되나? 짜는데. 1,400원, 이건 2,700원 돼 있길래. 카드에 T라고 돼 있으면 교통 탈 수 있는 그 공짜인 거 처음 알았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방금.
확실하나?
예.
와, 그냥 참 편하네. 차보다. 가가 맨날 주차할 데 없어가지고 버벅거리는 것보다.
그렇죠. 주차 걱정거리를 덜어주는 게 서울에 지하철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지하철을 하도 타고 다녀서 제 차가 방전이 자주 납니다.
와, 진짜.
예.
그거 가서 저거 하자. 강원랜드 가서 잡히자. <laughs> 지금 우리가 이게잖아요. 이래갖고 천호동으로 해갖고 가갖고 어디까지 가야 되노?
초록색을 찾으시면 됩니다. 2호선.
아니, 근데 어디서 내리냐고요, 내 말은. 이는 알겠는데 이 세 개 어디서 내리냐고요.
제일 가까운 2를 찾으시면 되죠.
빠르게 가려면은 이렇게 가면 돌아가고요.
저 모르면서 씨, 안 쓰고 샀네.
여기서 가서 여기서 내릴 겁니다.
아니, 이거 빨간색인데?
네, 빨간색도 요런 게 있을 거예요. 빨간색도 요런 게 있어요.
참 설명이 외국 사람들 와서 찾겠어요.
천호에서 먼저 내려서 제가 말한 빨간 색깔. 빨간색에서 갈아타서 잠실까지 갑니다.
아, 다 이제 술 많이 먹는가 보네. 술 냄새, 씨.
<laughs> 아니, 간.
가까이 있지 마라, 씨. 지하철에서 조시 조용해야 돼요. 싸대기 맞아. 이렇게 보고.
이거 진짜 술 냄새가 엄청 나는 거예요. 어디서?
내가?
이제 진짜 술 냄새.
진짜요? 내 냄새를 내가 들어하는 거야?
어제 술 얼마나 드신 거예요?
소주 8병. 물어봐. 내가 알려줄게. 어?
이거는 이렇게 가는 구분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지하철 말을 들어보면은 어디행 열차입니다.
이게 뭔가 표시가 있나?
이렇게.
맞춰내.
지하철이 여기 똑같은 데인데 두 개가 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잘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잘 들었는데 이해가 안 가는데.
근데 사람들이 이어폰을 잘 많이 꽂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못 들으니까.
못 들으면 그냥 왔네 탔는데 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길에 이어폰 꽂고 전화기 듣는 사람들 내가 볼 때는 한 100만 원씩 과징금 때려야 돼.
서울 지하철은 이렇게 갈라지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정신 똑바로 안 차리고
네, 그다음 지하철 탈 때 신발 벗고 타셔야 돼요.
지랄하지 마, 안 씨.
우리가 천호동에서 지금 내리면 되거든요. 천호동에서 내리면 30% 성공한 거예요.
네. <laughs>
지하철 편하긴 편하네요. 우리 내려야 되잖아요. 자, 일단은 8호선 갈아타는 곳으로 가야 되네요. 빨간색 라인을 딱 따고 따라가면 된다. 그죠? 8호선. 아, 이거 다 쉽네.
여기서 원래 갈림길이었어요.
아, 맞네.
이쪽으로 올라가냐 이쪽으로 올라가냐인데 지금 잘 선택하신 거예요. 절로 갔었으면 반대 방향 가는 거예요.
저리 가서 눈물 흘리네. 아, 긴장돼서 그런지 좀 덥다. 닭통령 환영식입니다. 오, 자리 있다. 아니, 모역자 오면 일하면 되는 거 아이가?
그래도 돼요.
헐레벌떡 내리셨어요?
예. 진짜 북한까지 가볼랬는데 또 지하철 타고. 이리가 2호, 이리가 이제 초록색으로. 아, 근데 두 명에서 이래 가면 뭐, 별 모르고 다 찾아갈 것 같은데.
네.
예.
운동.
와,
운동이.
와, 지하철 좋네. 차 팔아야겠다. 뭐, 초록색 아이가? 초록색. 이거.
저분 따라간 거예요.
아이,
저분 따라간 거잖아요.
야, 근데 진짜 운동된다, 이거. 야, 이것도 뭐 시키 끊어들 머리 다 박아보겠는데? 자, 여기서 또 타야 돼요? 또 초록색 타야 되네. 잠실 세내 쪽으로.
예. 잘 찾아온 편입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잘 찾아.
오, 이제 여기서 타면 마지막이잖아.
예.
야, 이거를 아침에 그러면 진짜 출퇴근 시간에 전쟁이겠네.
그냥 전쟁. 여기 꽉 차.
지옥이네, 지옥.
직장인들이 지하철을 타고 다니면 얻게 되는 스킬이 있는데 이렇게 서서 잠이 있긴 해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성철아, 그 줄 줘줘라. 이어폰.
보여줬어요?
이어폰 줄 줄 수 있어. 저한테 말했어요.
그러다 번호 타임인데.
오늘 018에
여기 오태식 광고 하나 넣는 거 어떻습니까?
매장이 많았을 때야지.
몇 개 되면 하실 예정?
그래도 서울에 얼마만 해도 5, 60개는 돼야.
서울에 5, 60개.
그래야 광고하면 서울 사람들이, 아, 알지.
김포공항 보니까 프라닭으로 도배를 해놨 게이트 나가는 쪽에.
그게 프라닭이 1년에 광고를 점주들하고 그래가지고 150억인가 모은데 TV 광고하고 다 쓰고 나서도 돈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이거를 점주들한테 주가에 얘기를 했대. 점주들은 무슨 소리 하느냐, 이미지 구축을 해야지 이래 나온대. 그러니까 브랜드가 자기네들도 광고를 하면서 매장 매출이 많이 올라간다라고 인지를 하는 거지. 근데 우리도 서울에 매장 한 5, 60개 정도 되면 서울에 나오는 라디오 방송이라든지 이거만 달달이 10만 원씩만 집 걷어도 있다 이가. 하루에 두 번 정도 60개 매장이면 두 번 보낸다. 할만하네.
직장인들이 힘들어하는 게 출퇴근 시간에만 힘들어하는 거지 사실 뭐 어디 놀러 가고 이런 데는 편리합니다.
나갈 때 또 찍어야 되나?
네.
아까 돈 냈는데 또 내나? 1,400원입니다. 1,400원.
지하철 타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지하철이요. 아, 뭐 한번 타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오히려 자동차보다는 편리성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동도 속도도 빠르고 또 와서 굳이 주차해야 되는 뭐 주차요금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뭐 전반적으로 좋은데 제가 혼자 와서 못 왔을 것 같아요. 인생을 느끼네요. 혼자 가면 가지 못한다. 함께해서 여기까지 왔다. 일단 선릉역까지 왔습니다. 현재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끝.